안녕하세요. 프리미엄 엠비언트 전문 시공업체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그랜저 GN7 차량으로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없는 차량인데, 저희가 도어, 메인 플로어 하네스까지 전부 순정 배선 단 한 개도 손상 없는 무손상 시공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순정 ambient가 없는 차량은 이렇게 도어가 막혀있어 섬세한 가공 작업이 들어가야 순정 차량처럼 비노출 간접 방식으로 아주 깔끔한 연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면부도 손으로 만져보면 아시겠지만 이질감 전혀 없이 순정 위치 그대로 완성도 높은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왼쪽 센터도 순정 위치 그대로, 자, 가공된 이 도어 라인 손으로 만져봐도 비벼도 아프지 않고 전혀 불편함도 없어요. 가공이 들어갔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순정보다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라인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비노출 시공이라 빛이 아래로 흐르듯 내려오니까 이 손잡이 부분도 훨씬 밝아진 거 보이시죠? 전체 라인 한번 볼게요. 일정하고 깔끔하죠? ambient가 없던 차량이었다는 게 솔직히 모르겠죠? 오늘 시공은 에이비클 알지비 제품 추가 옵션으로 무손상 시공, 풋등, 무선 충전부 시공드렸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무선 충전부는 원래 순정 같은 경우로는 좌우만 약하게 나오지만 저희는 이 무선 충전부 전체를 넓고 풍부하게 보실 수 있도록 연출해드렸습니다. 옆에 보이는 이 발밑 풋등도 과하지 않게 은은하게 잘 어우러지죠. 오늘 시공된 이 그랜저 GN7 순정 ambient가 없던 차량이지만 저희가 순정연동 메뉴 활성화 작업 진행드려 보이지 않던 이 실내 무드 조명 메뉴를 보실 수 있게 해드리는데요. 자, 실내 무드 조명 보이시죠? 여기에 들어가시면 색상과 밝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밝기는 영 단계, ambient 꺼짐까지 설정 가능해요. 어떠세요? 지금 모습이 바로 시공 전 상태라고 생각하시면 잠깐 봤는데도 있고 없고 차이가 확실하죠? 색상 메뉴에 들어오면 이 순정 열 가지 색상표 그대로 보이는데요. 순정보다 훨씬 밝은 광량과 이 선명한 컬러 연출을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마지막 동그라미 사용자 설정에 들어가면 순정에서 표현되지 못했던 이 오묘하고 파스텔 톤 색상까지도 모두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도어 오픈 감지 모드 색상도 변경이 가능해요. 먼저 차량 문을 열어주시면 무빙과는 다르게 차량 전체에 ambient가 깜빡깜빡거리며 문 열림을 알려주는데요. 이렇게 깜빡거리는 상태에서 바꾸고 싶은 이 도어 반응 색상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 선택하셨으면 차량 문 닫아주시면 색상이 설정된 거고요. 다른 색상으로 바꾸셔도 다시 차량 문을 열어보면 이렇게 변경된 도어 반응 색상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음은 공조온도 반응 이 에어컨 연동인데요. 온도를 올리면 따뜻한 빨간색, 온도를 내리면 시원한 파란색, 이렇게 보라색을 지나 온도 변화에 따라 자연스럽게 색상이 바뀌면서 온도가 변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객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안전기능이죠. 후진시 ambient 자동 꺼짐인데요. 후진시 ambient가 일시적으로 꺼지고 드라이브 바뀜 변경하시면 다시 켜집니다.
다음은 라이트 on off 연동, 자동 밝기 조절인데요. 낮에는 밝게, 어두운 곳이나 야간에는 자동으로 밝기가 낮아져서 엠비언트 밝기를 따로 설정할 필요 없이 주행이 훨씬 안전해지겠죠. 자, 순정 배선 손상 없는 이 무손상 시공, 순정 스펙 그대로 암전류 차단 설계까지 완벽한 안전한 시공. 이런 그랜저 엠비언트 시공을 원하신다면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로 문의 주시면 자세하게 시공 설명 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굿바이 세레머니를 보여드릴 건데요. 시동을 끄면서 점점 ambient가 사라지듯 인사하는 굿바이 세레머니. 문을 열어보면 아까 설정한 이 도어 반응 색상 그대로 나오는 거 보이시죠? 다시 시동을 걸면 welcome ceremony로 ambient가 서서히 밝아지면서, 자, 보세요. 마지막으로 설정된 색상으로 연출됩니다. 자, 지금까지 그랜저 GN7 순정 엠비언트 없는 차량 완전히 달라진 실내 잘 보셨나요? 영상과 사진은 이 차량 각도나 환경에 따라 실제와 다르게 보일 수 있는 만큼 저희 매장에는 이 시공된 동일 차량이 있어 직접 보시면서 상담도 가능하오니 부담 없이 언제든 편하게 방문해주세요. 순정 배선 손상 없이 진행되는 이 무손상 시공으로 완성도를 높인 그랜저 GN7. 지금까지 에이비클 서울 경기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